네, 오늘은 공주 아름채 기존에 얼마 전에 했던 한옥 현장에 왔습니다. 어, 이미 공사 끝나고 이제 미장까지 다 끝낸 상태인데요. 그 건축주님께서 좀 뒤쪽 부분 어, 지붕을 좀 더 연장하기를 또 원해서 현재 우리 목수 팀들이 오셔가지고 이렇게 지붕을 짜고 있습니다. 예. 요 바로 밑에가 이제 안에가 이제 계단이 있어요. 그래서 그 계단 올라오는 쪽을 위에 이제 지붕을 만들어서 이제 비가 안 들어가게끔 이렇게 했습니다. 길이는 한 십일 미터 정도에 천팔백. 아, 네, 이런 식으로 지금 크레인 이용해서 어, 침목해 놓은 나무들을 이제 조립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이렇게 완료가 되면 이제 저희가 이제 여기 위에 기와 시공을 했었는데, 어, 그거를 연장해서, 어, 기와를 다시 설치를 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어, 요 목수 팀들 공정이 끝나면 저희가 이제 바로 이제 기와 시공을 할 예정입니다. 네. 양쪽에 이제 두 채가 있죠. 네. 아, 이런 식으로 지금 현재 이제 지붕을 만들고 있, 있습니다. 오늘, 오늘 하루 만에 이 두 채를 지금 거의 뭐 다 올렸어요. <laughs> 이제 마지막 덮는 이제 합판만 덮으면 끝이 날 것 같습니다. 어, 요거 현장 이제 정리되는 대로 저희 기와 올인, 기와 설치하는 모습 이제 또 영상에 담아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어, 아름채 이제 뒤쪽에 연장하는 지붕 완료가 됐습니다. 아, 어제 목수분들이 오셔가지고 일단 이제 작업이 다 끝난 상태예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오전에 이제 공주에 다시 왔는데 아침부터 비가 오더라고요. 예, 그래서 한 두 시간 정도 대기하다가 이제서야 이렇게, 예, 해가 뜬, 뜨네요. 어, 이제 시작해가지고 이렇게 바로 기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예, 앞에 이제 시트를 자르는 모습입니다. 아, 근데 저 지금 처마 밑에 지금 공간이 좀 협소하잖아요. 예. 저희가 이제 베트남 월남 <laughs> 다녀오신 분께서, 어, 우리 월남 다녀오신, 어, 우리 군인분이 지금 포복으로 지붕 밑으로 들어갔습니다. 아, 기가 막히네요. 예.
네, 이제 지붕에 이제 올라와서 이제 달아낸 지붕에 저희 이제 기와를 설치하고 있습니다. 기존에 있던 이제 연암을 어, 탈거를 해서 앞쪽으로 다 옮겨 놨어요. 반대, 반대 쪽부터 이제 기와를 예, 설치를 해보고 있습니다. 어, 기존에 있던 기와를 다 걷지 않고 바로 이제 맞추려고 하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밑에서 정확하게 이제 자질을 해서 기와를, 기와 이제 한 장당 삼백 유효 사이즈거든요. 그래서 유효 사이즈를 토대로 해서 저희가 이제 기와를 다 맞춰 나가고 있습니다. 예, 이어서 이제 연결을 해서 설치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가 있어요. 이쪽 이제 회침 부분인데, 회침 부분이 이제 내려오는 이 부분을 저희가 이제 마감을 잘 해야 돼요. 어, 지붕 자체가 이제 아래로 이제 아, 아래로 들어가 있는 구조다 보니까 이 회침을 이제 밖으로 빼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기와 위에 이제 올려 타게 하든가 아니면 이제 기와 밑으로 해서 이제 빼야 되는 상황인데, 이 부분은 일단 기와를 설치하면서 저희가 이제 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여기는 계룡산 앞에 있는 저수지예요. 네, 오늘은 기존에 했던 저기 아름채 현장에 왔습니다. 어, 한 달 전에 저희가 이제 기와를 올렸던 집이죠. 네. 그 벽체 미장까지 이제 끝난 상태예요. 네, 앞에 루마루도 있고, 네. 어, 미장까지 다 끝난 상황이다 보니까 어우, 이제 집이 확실히 삽니다, 바로. 네, 여기는 이제 실내. 네. 전부 다 이제 황토 미장으로, 네, 다 둘렀습니다. 네. 어, 뒤쪽에는 이제 저희가 했던 지붕에 이제 연장을 해서 한 이 미터 정도를 지붕을 더 뺐어요. 그 이유가, 어, 뒤쪽에 보시면 계단이 있는데 이 계단까지 사용을 해야 되다 보니까 어, 지붕을 만들기를 희망하셨습니다. 그래서 어, 목수분들이 오셔가지고 기둥 세우고 이렇게 해서 어, 연장을 한 상태예요. 네. 그래서 현재 저희가 이제 위에 기와를 설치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아, 우리 최 기사가 지금 미장을 하기 위해서 열심히 네, 사모래를 개고 있습니다. 그건 뭐야 근데?
색소.
색소? 이거 넣, 어, 이거 넣으면 뭐가 달라져?
기와 색깔하고 맞추기 위해서. 시멘트 색깔이 흐레니까 기와 색깔이 검정이니까 색깔 맞추려고.
음, 음, 아, 색소, 이렇게 해서 색소를 넣어가지고 미장을 해도 기와색이 나올 수 있도록 어, 미장을 하고 있습니다. 어, 좋네요. 마무리가 다 됐습니다. 네, 어, 이쪽 회침 부분 내려오는 부분, 예, 이런 식으로 이제 철판을 아래에 연결해서 어, 밑으로 쭉 내려오도록 기와 위에 얹어놨습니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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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구멍으로 요 안으로 쭉 타고 내려오면 이렇게 이제 흘러서 이제 앞으로 떨어지게끔 해놨어요. 어, 일단 좀 어려울 줄 알았는데 그래도 딱 위치상으로 바닥이 고, 바닥 골이 이 함석 밑으로 들어가게 되는 구조여 가지고 일이 쉽게 됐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네. 여기는 저희가 들어갈 수가 없는데 밑에서 사다리를 대고 기와를 놨어요. 네, 좀 뭐 어렵게 놨습니다. 아, 이렇게 처마가 이렇게 낮으면 들어갈 수가 없어서 기와 넣기가 참 힘들어요. 네, 그래도 다행히도 잘 설치가 마무리됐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저희는 이제 어, 용마루까지 이제 이렇게 다 끝이 났고 정리하면서 저희는 그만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